차원 공간을 인식해 계단을 오르내리고 대화 내용에 맞춰 손동작까지 곁들이는 에이아이 로봇. 이런 인공지능을 구현하려면 빠른 정보 처리를 위해 꼭 필요한 지피유 확보가 중요합니다. 새 정부는 이러한 수요 예측치를 충족하고 에이아이 기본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오만 개 이상의 고성능 지피유를 확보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이걸 온 국민이 다 쓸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온 산업에 다 적용해줘야 돼요.
기업과 정부 공동으로 오 년간 백조 원을 투입해 에이아이의 원활한 작동을 위해 꼭 필요한 데이터 센터의 건립도 약속했습니다. 대대적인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을 예고한 건데 지피유 확보를 위해서는 충분한 재원은 물론 국제 협상력까지 갖춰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새로 나온 것들을 잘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한 거죠. 빠르게 우리가 그 포션을 확보할 수 있는 어떤 이제 외, 외교력이라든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정부 조직도 여기에 맞춰 조정이 시작됐습니다. 대통령 직속 국가인공지능위원회의 핵심 조정 역할을 맡기고 에이아이 미래기획수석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등 성장 전략 및 미래 과제를 담당할 에이아이 미래기획 수석실을 설치해 에이아이 산업 육성은 물론.
미국과 중국 등 에이아이 강국의 기술 선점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는 상황. 새 정부가 내놓은 조직 개편에 대한 후속 인사와 규모 등 구체적인 방안에 관심이 쏠리는 이유입니다. KBS 뉴스 강푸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 뉴스입니다. 충북 최초의 대형 전시 컨벤션 센터 청주 오스코가 사업 추진 십 년 만인 오늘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미흡한 점을 보완해 오는 구월 정식으로 문을 여는데요. 이 경제 파급 효과는 팔백억 원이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유진 기자입니다.
발 디딜 틈 없이 대형 전시장 안팎을 가득 메운 사람들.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만화 행사로 꼽히는 코믹월드가 충북 첫 대규모 컨벤션 센터 청주 오스코의 시범 운영을 알렸습니다. 오는 구월 정식 개관 전까지 월드로봇 올림피아드 한국대회와 베이비페어, 가구박람회 등 사십여 개 행사가 잇따라 열립니다.
충청북도가 대한민국의 중심에 있고 오송이 대한민국의 교통의 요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충청북도의 마이스 산업, 전시, 홍보 이런 거에 폭발적인 변화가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
청주 오스코는 청주시 오송읍 삼만 구천 제곱미터 면적에 이천삼백십팔억 원이 투입돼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규모로 전시장과 미술관, 회의실 등을 갖췄습니다. 전시 규모는 전국 열일곱 개 컨벤션 센터 가운데 일곱 번째입니다. 충청북도는 지난해 유치한 행사 기준 연간 오십육만 명이 청주 오스코를 방문해 팔백억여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다만 이만 팔천 제곱미터 면적의 상업시설 용지에 입주가 확정된 곳이 아직 없어 호텔과 식음료, 대규모 상업시설 등 지속적인 발전 동력을 갖추는 게 과제로 꼽힙니다.
아, 행사가 지금 계속적으로 문의가 있어서 아마 활성화가 되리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할 수 있는, 그래서 청주, 충북이 글로벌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청주 오스코가 중부권 마이스 산업의 중심으로 자리 잡아 지역 발전의 전기가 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는 단오 축제가 오늘 단양군 적성면 솔고개 마을에서 열렸습니다. 현장에서는 마을 주민들이 볏짚으로 제작한 전통 그네뛰기와 제기차기, 새끼고기 등 단오절 풍습 재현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마을 행사 복원을 위한 단양군 주민 공모 사업에 선정돼 올해 처음 열렸습니다. 충청북도가 열한 개 시군의 주요 정원 지도를 만들어 누리집에 공개했습니다. 정원 지도에는 충북의 자연과 민간 정원 등 쉰 곳의 위치와 운영시간, 간략한 소개 등이 담겼습니다. 충청북도는 정원 지도를 지역 관광 상품 개발의 기초 자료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청주지방법원은 접근 금지 명령을 어기고 가족을 위협한 혐의로 기소된 칠십 대 A씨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앞서 가족을 흉기로 위협하거나 때려 접근 금지 결정을 받았지만 지난 일월 이를 어기고 아내에게 열여섯 차례 전화하거나 집에서 엿새간 나가지 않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가정폭력으로 형사처분 받은 전력이 있는데도 범행을 반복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청주시는 상수원인 대청호 문의수역 남조류 증가에 대비해 수질 관리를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는 조류 증가에 대비해 선제적으로 문의 취수탑의 수심별 수질을 조사하고 주변 회남, 추동수역의 수질도 함께 점검할 계획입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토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엔씨가 팀 홈런 일 위인 삼성을 상대로 결정적인 홈런 두 방을 쏘아 올려 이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데이비스는 네 경기 연속이었고요. 김주원도 아치를 그렸습니다. 박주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 회 초부터 두 점을 내고 앞서간 엔씨의 일 회 말 홈런 선두인 삼성 디아즈가 시즌 이십사 호 석점 홈런으로 응수합니다.
지금처럼 때린다고 한다면 쉰다섯 개 페이스거든요.
이외에도